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예, 오늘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예, 소요리 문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행위 언약 가운데 있어서 아담의 타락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온 인류의 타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십육 번의 질문은 모든 인류, 그러니까 모든 인종은 아담의 첫 범죄 중에 타락하였는가? 이것에 대해 답은 아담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운 것은 저만 위하여 하신 것이 아니요 그 후 자손까지 위하여 하신 것이므로 그로부터 보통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인종은, 인류는 모두 아담 안에 있어서 그의 첫 범죄에 참여하여 그와 함께 타락하였습니다. 로마서, <clears throat> 로마서, 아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근거해서 아담의 범죄함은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결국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타락하게 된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십칠 번, 열일곱 번째 질문은 이 타락이 인류로 하여금 어떤 지위에 이르게 하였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 타락은 인류로 하여금 죄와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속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 말씀 속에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죄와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열여덟 번째 소요리문답 질문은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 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 답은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 지위에서 죄 되는 것은 아담의 첫 범죄에 유죄한 것과 근본 의가 없어진 것과 온 성품이 부패한 것인데, 이것은 보통 우리 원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원죄로 말미암아 나오는 모든 죄, 이것을 이제 본죄 혹은 자범죄라고 하는데 밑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아홉 번째 질문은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비참한 것이 무엇입니까? 정답은 모든 인류가 타락함을 인하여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고 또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어서 생전의 모든 비참함과 사망과 영원한 지옥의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열아홉 번째까지 질문을 살펴보았는데요. 조금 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거, 이와 관련된 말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타락하게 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담과 함께 타락하지 않으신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우리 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인류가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타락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왜 아담의 죄를 죄의 전가를 받지 않는가라고 했을 때, 첫 번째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잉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 성육신의 특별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는 바로 성령으로 잉태케 하셨다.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결혼하지 않고 남자의, 남자의 몸으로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케 하셔서 예수님은 그런 독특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아담의 죄가 예수님께 전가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특별한 방법으로 잉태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은 범죄치 아니하셨다. 그러니까 아담의 죄를 전가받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저는, 여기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아, 바로 예수님의 죄 없으심은 바로 신성을 지니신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첫 번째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죄가 전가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신성을 지니신 분으로서 바로 죄가 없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고, 그리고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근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아담의 죄가 전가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신성을 지니신 분으로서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원죄와 관련되어서 시편 기자의 고백을 우리가 살펴보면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물론 이것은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고백 속에 있는 말씀이죠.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데, 바로 원죄 가운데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서 출생하였다는 것을 다윗이 고백 속에서 그것을 근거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타락한 인간이 과연 선을 행할 수 있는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통 착한 사람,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 이렇게 말을 하죠. 저 사람은 정말 법이 없어도 살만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죄가 없는 사람처럼 선한 사람들을 우리가 그렇게 칭하는데, 그렇게 보이는 것은 가장할 뿐이고 인간은, 이미 타락한 인간은 선을 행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예레미야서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구스인이 그 피부를, 표범이 그 반점을 변할 수 있느뇨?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이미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타락한 존재가 선을 행할 수 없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이런 로마서 사도 바울의 고백 속에서 인간의 전적인 부패와 타락, 선을 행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죄의 삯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은 사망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결국 그렇기 때문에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범죄하였고 결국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으며 선을 행할 수 없는 전적 부패한 존재로 태어날 수밖에 없다. 결국 죄의 결과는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은 죽음이다. 그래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죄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그 원죄와 본죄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원죄의 본질은 무엇인가? 그 죄하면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원죄와 본죄 혹은 자범죄라고 하는데, 원죄라는 것은 모든 인간은 아담의 타락 후에 죄의 신분과 그 상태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이 상태를 원죄라고 하며, 또 원죄는 원시적 죄책과 또 원시적 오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원시적인 죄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아담이 범한 죄의 책임이 우리에게 전가되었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이 바로 원시적인 죄책이다. Original guilt. 따라서 정녕 죽으리라는 본래 형벌을 우리도 마땅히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원죄 그리고 원시적 죄책. 원시적 오염이라는 것은 뭐냐? 이것은 칼빈의 표현대로 전적인 부패, 인간의 전적 부패, 그리고 전적인 무능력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담의 그 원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담이 범한 죄의 결과가 전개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게 원시적 죄책이고, 또한 그의 결과로 말미암아 원시적인 오염을 통해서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고 또 전적인 무능력, 이 전적인 무능력이라는 의미는 선을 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원시적 오염입니다. 그래서 원시적 죄책과 원시적 오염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원죄다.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죄는 뭔가? 본죄 혹은 자범죄라고 그래요. 본죄는 외부적 행위에서 나는 죄, 원죄에서 나오는 모든 의식적인 사고 및 의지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본죄는 외부적 생활의 죄, 외부적으로 나타나는 생활 속에서의 죄, 예를 들면 사기를 친다거나 도적질을 한다거나 살인을 한다거나 간음을 한다거나 이런 외부적 생활의 죄와 함께 내부적 생활의 죄, 이거는 뭐냐면 그 내면 속에 있는 교만과 질투라든가 살의, 막 형제를 미워하고 죽이고자 하는 마음, 혹은 음탕한 마음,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내부적인 생활의 죄, 이것을 포함된 것이 바로 본죄다. 본죄 혹은 자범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원죄는 오직 하나의 죄인데 비해서 본죄는 여러 종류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죄는 모든 유죄, 유죄의 죄가 되는 것의 내적 근원이 되는 죄는, 되는 것은 바로 원죄, 원죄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 본죄, 이 본죄, 내적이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외부적인 건 이 모든 죄의 근원은 어디서 시작되는가라고 했을 때 바로 원죄로부터 시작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시 표현하면 죄를 범하기 때문에 죄인이라기보다도 바로 죄인이기 때문에, 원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된다. 예, 아까 시편 오십일 편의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다라는 것은 인간은 이만큼 전적으로 원죄로 말미암아 부패됐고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런 본죄들이 나오는 거예요. 죄는 죄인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는 절대로 그 죄인으로부터 떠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죄를 범할 수 있는, 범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아무리 무슨 목사고 뭐, 뭐 목사 몇 대 목사라고 하더라도 인간은 본질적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요. 그런 종교인이라 할지라도 죄를 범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죄는 또 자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영교의 길, 영적인 교통함의 길과 축복의 길을 단절합니다. 이 죄가. 그리고 죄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하며 결국 죄는 마지막은 어떻게 된다고요? 사망에 이르게 한다. 얼마나 무시무시한 겁니까? 죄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이 죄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 우리가 이, 이걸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원죄, 인간이 전적인 부패와 타락한 존재라는 것, 그리고 거기서부터 수많은 본죄들이 거기서부터 넘쳐나게 된다. 죄인에겐 절대 죄가 떠나지 않는다. 이 영적인 이 원리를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서 그 은혜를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는 죄인의 본성이 다시 드러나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절대 하루도 존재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은 정말 무한정이에요. 무한정. 얼마나 극악한 죄를 범하는지 몰라요. 이 인간의 본성, 죄의 본성이. 그래서 저도 뭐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어마어마한 죄악들 행하는 것들을 이제 목도하기도 했습니다. 먼저 교회에서 목회할 때 아들이 아버지를 죽였어요. 망치로. 그 다음날 제가 그 현장에 가서 현장을 보고 그분을, 어머니만 남아있는 분을 위로하고 뭐 그런 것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일들에 인간 속에 있는 내재된 죄성이 극악함이라는 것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죄의 결과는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한다. 이 사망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 그것은 결국 지옥에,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되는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그래서 오늘은 아담의 죄의 결과가 얼마나 어마한 결과를 온 인류에게 미치게 되었는가. 그리고 죄 두 가지의 구분되는 원죄의 문제와 또 본죄 혹은 자범죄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행위 언약의 그 파기된 결과, 하나님과 아담과 맺었던 행위 언약이 파기되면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파기된 죄의 결과가 얼마나 모든 인류, 모든 인간들에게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오게 됐는가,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이 여기에서 다음에 이제 은혜 언약, 왜 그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음 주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